자, 아, 이번에 이천십오 년도 행신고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이 문제는 많은 학생들이 착각을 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 제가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할게. 함수 에프엑스가 직선으로 주어졌고, 일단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고 지엑스는 무리함수입니다. 자, 보기에 대한 설명 중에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일단 보기 기역은 대부분 쉽지. 자, f circle fx. 자, 얘가 x냐라고 물어봤는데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a라며. 자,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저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x자리에 얘를 집어넣으면 그대로 x 마이너스 a 플러스 a니까 자, x 나오는 거 맞죠? 일단 기역은 맞고. 자, 니은 에프지 합성이랑 지에프 합성했을 때 같게 만족시키는 실수 a가 존재하냐라고 했어요. 근데 이 보기가 조금 이해를 잘못하신 학생들이 많아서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지금 얘는 어떤 특정한 a를 집어넣으면 에프지 합성이랑 지에프 합성이랑 항상 같냐라는 얘기야. 항상 같냐. 그러니까 이 두 함수가 같다는 얘기는 제가 이 합성함수랑 이 합성함수를 구했을 때 특정한 a를 집어넣었을 때 같게 나오느냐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에프지엑스를 먼저 구해볼게요. 에프지엑스면 이거 f랑 g랑 합성한 거지. 자, 지엑스는 지금 이거고요. 자, 그럼 얘를 f라는 함수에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x자리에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두 번째는 지에프엑스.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니까 자, 여기 마이너스 x 플러스 a를 집어넣으면 이런 식 나오죠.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근데 많은 학생들이 뭘 착각을 했냐면 얘랑 얘랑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만날 수도 있을 테니 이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a가 존재한다라는 니은이 맞다라고 많이 골랐어요. 근데 지금 이 문장을 잘 읽어보시면 이 두 함수가 항상 같게 하는 실수 a가 존재하냐라는 얘기예요. 그 방법으로 해석을 해야지. 딱 봐도 제가 a에 무언가를 집어넣더라도 이 둘을 같게 만들 수가 있니? 없지. 왜냐하면 x의 계수도 다르고 근호 앞에 부호도 달라요. 니은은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틀렸습니다. 틀렸어요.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이 합성함수랑 이 합성함수를 그렸을 때 같게 되는 점이 있냐라는 걸 물어본 게 아니고 A의 어떤 특정한 상수를 집어넣었을 때 이 합성함수 둘이 완전히 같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어요. 니은은 틀렸고. 자, 그 다음에 G의 그래프와 G의 인버스의 그래프의 교점은 세 개다. 이 보기도 굉장히 중요하지. 자, 먼저 제가 지엑스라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지엑스라는 그래프는 일 콤마 영에서 그래프, 그래프가 시작이 되지. 자, 여기 어딘가 그래프의 시작점이고 근호환 영이 되는 점. 그 다음에 편안한 점을 찾아봤더니 영 콤마 일 지납니다. 아, 그럼 무리함수가 이렇게 진행이 되겠네. 맞지? 이게 지엑스입니다. 근데 이 지엑스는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지금? 감소함수죠. 자, 감소함수는 역함수와의 그래프 교점이 항상 y는 x 위에 있다라는 보장이 있다고 없다고? 없어. y는 x 위에 있지 않을 수도 있지. 감소함수이면 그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일반적으로는 y는 x 위에 있어요. y는 x 위에 없을 수도 있다고. 증가함수는 무조건 y는 x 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 위에 그대로 역함수를 그려볼게. 역함수를 그려야 되니까 y는 x라는 보조선이 필요할 것 같아. 자, 이렇게. 자, 이제 잘 봐. 그러면 원래 함수가 일 콤마 영이 시작점이면 역함수는 영 콤마 일이 시작이에요. 그죠? 여기서 시작해서 이 그래프를 y는 x에 관하여 대칭이 되게 그릴 텐데 이게 그림 그리기가 좀 어려워. 조금, 조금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려져야겠지. 맞니? 어, 당연히 여기서는 만나. y는 x 위에 만나는데 여기, 여기가 추가적으로 교점이 형성되지. 당연하지. 원래 그래프가 일 콤마 영이 시작점이면 역함수는 영 콤마 일에서 시작해서 y는 x 대칭이니까 이 모양이 될 거 아닌가. 교점의 개수가 세 개가 맞죠. 세 개 맞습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감소함수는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이 항상 y는 x 위에 있다는 보장이 없어. 어, 꼭 주의하셔야 되고, 일반적으로는 y는 x 위에 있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